진짜로 육수 잘 빼서 애기들 밥을 비벼주면 진짜 맛있어. 진짜 애기들 일등 밥 반찬이요. 꼭 요렇게 해서 집 애기들 꼭 먹이시오.
색깔도 엄청 예쁘죠?
응.
안녕하세요, 아따아줌마예요. 오늘은 메추리알장조림을 준비했어요. 오늘 또 아따 할머니한테 맛있게 배워봅시다. 재료 소개할게요. 지금 자막으로 나가고 있죠? 요리할게요.
오늘은 메추리알장조림을 해볼게요.
예.
메추리알장조림은 꼭 육수를 내갖고 쉬어.
예.
<laughs>
우리 엄마는 이렇게 항상 야채 육수를 빼주는데, 야채 육수 이거 넣어봐요. 예, 예.
넣어봐. 응.
이제 종류를 갖춰줘요.
응.
파뿌리, 양파, 버섯, 무, 고추를 잘 우러나게끔 썰어놨어요. 물은 2리터에 준비했습니다. 이제 불 켜볼게요.
육수를 다 넣었으니까 한 30분 푹 끓여야 돼.
예, 한번 끓여볼게요.
예. 육수가 이렇게 잘 끓고 있지라.
예,
고추는 넣어갖고 애기들 줘야 되는 게 매울까 내가 이렇게 건져버렸어.
예, 예,
요 잠깐 끓여서 맛만 내고.
예. 잘 끓이고 있으니까 이제 걸러볼게요.
이제 걸러봐. 이제 요 건더기는 다 빼고 국물만 쭉 해서 메추리알 넣고 맛있게 해볼게요. 메추리알 넣어봐 이제.
넣어볼게요.
자, 불 켜요.
그리고
간장.
간장, 예, 간장 넣습니다.
국간장.
국간장 대령이요.
흑설탕. <laughs>
예,
소금.
예,
아까 처음에 간장은 이제 진간장을 붓고, 흑설탕은 까만 색깔이 나라고 넣은 거예요.
예. 아, 흰설탕보다는 색깔이 이쁘라고?
이쁘라고.
할머니는 아는 것도 말해.
이쁜 거 봐봐요.
<laughs> 예, 이제 또 간 별 때까지 푹 끓여봐야죠.
예, 푹 끓여야 돼.
예.
이거 봐봐요. 색깔이 이렇게 싹 올라왔어요. 봐봐요.
예.
얼마나 맛있게 됐는가. 내 것은 진짜 맛있어라. 꼭 들어보시오.
<laughs> 오, 맛있겠네.
<laughs> 진짜 맛있게.
이제 한번 먹어봐야지.
응, 먹어봐.
색깔이 이렇게 예쁘게 올라왔네요.
봐봐요. 국물이 이렇게 이쁘게 올라왔는 거예요. 꼭 육수 빼서 시오.
우와, 맛있다.
맛있지? <laughs> 진짜로 육수 잘 빼서 애기들 밥을 비벼주면 진짜 맛있어. 진짜 애기들 일등 밥 반찬이요. 꼭 요렇게 해서 집 애기들 꼭 먹이시오.
색깔도 엄청 예쁘죠?
응. 애기들 건강에도 좋고,
맛있어. 간이 딱 맞네.
응. 꼭 이렇게 육수 빼갖고 그러고 꼭 해갖고 주시오. 얼마나 맛있는가 몰라. 우리 가게에서도 이거 메추리알 무진장 잘 팔려. 아주. <laughs>
아따 할머니가 이렇게 또 메추리알장조림 만나게 해주시니까 좋아요, 구독은 꼭 눌러주시고 아따 아줌마와 할머니는 다음에 또 만나요.